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피씨판 한정 부동산 glitch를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역대급 glitch들이 막힌 다음에 제가 두 번에 걸쳐서 범죄조직 starter pack이 있는 버전 그리고 없는 버전을 콘솔 버전으로 올려드렸었죠. 근데 지금 댓글로 제보를 해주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피씨 버전도 된다, 그리고 누구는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됩니다. 근데 방법이 조금 달라요. 살짝 다릅니다. 일단은 준비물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은 뭐 custom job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근데 glitch의 효율을 극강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custom job이 필요해요. 일단은 세 가지 custom job을 오늘 준비를 했고요. 뭐 제 생각에는 범죄조직 starter pack이 없는 분보다는 있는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도 있으니까.
이 뭔 개소리야!
피씨 버전 같은 경우에는 범죄조직 starter pack이 있는 버전으로 올려드릴게요. 뭐 그렇다고 없는 사람은 못하냐? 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없는 사람도 할 수 있게 원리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뭐 원리만 알면 다 할 줄 아니까. 뭐 그렇게 우리 구독자분들 멍청한 사람들 없잖아요. 그죠? 자, 아무튼 준비물부터 알아보죠. 일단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여기가 지금 Exceptionalist Way라는 부동산이 위치하고 있는 곳이고요. 이쪽에 이렇게 머니제이로 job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피씨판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산비타스죠. 이쪽이 이제 산비타스 부동산이 있는 곳인데 그 산비타스 부동산에 있는 곳에 다시 한번 job을 만들었습니다. 제목 보이시죠? 머니제이 산비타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뭐 일단은 범죄조직 starter pack이 있으신 분들은 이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산비타스하고 Exceptionalist Way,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범죄조직 starter pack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드라이독이라는 부동산이 있는 곳이죠. 이쪽에도 제가 머니제이 이라고 해서 만들어 드렸어요. 아시겠죠? 아참, 그리고 당연히 오피스는 준비를 해두세요. 가장 비싼 오피스를 준비를 해두세요. 돈이 빵원으로 뜬다, 뭐 오십만 원으로 뜬다, 뭐 이러신 분들은 뭐 다른 거를 샀다가 사백만 원짜리로 다시 한번 사보세요. 재구매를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오피스가 필요하고, 스타트 하기 전에 우리는 항상 뭘 사냐?
산비타스 부동산을 사주셔야 돼요. 언제나. 아시겠죠? 어디에다가? 육 번 슬롯에다가 산비타스 부동산을 항상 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바로 그러면 glitch 시작하도록 하죠. 이렇게 산비타스 부동산을 산 상태에서 부동산 앞으로 가서 직접 D-pad 오른쪽을 눌러서 육 번 부동산에 사줍니다. 산비타스 부동산을 샀던 곳에다가 교체를 해주는 거죠. 이 상태에서 우리는 지도를 열어서 산비타스 부동산이 있는 곳으로 작업을 시작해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설정 확인, 플레이. 자, 이렇게 차량을 고르는 창에서 그냥 나가주세요. 심플하게. 그러면은 이제 제가 만든 이 custom job에서 태어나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가볍게 낙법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 죽을 뻔했네요. 이 상태에서 아파트를 보시면 merging이 제대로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고요. 직접 걸어가서 이렇게 구매를 해주세요. X버튼을 광클을 해주세요. 아시겠죠? 한 번 말고 광클. 아, X버튼이 아니죠, 지금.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해주세요. 여러 번 눌러서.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 제가 마우스와 키보드를 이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스씨를 누르고 지도에 들어가서 여기 잡이 있죠? 이쪽에. 그죠? 여기서 작업 시작. 스페이스바죠. 스페이스바를 누르고 엔터. 그러니까 산비타스랑 익셉셔널리스트 웨이의 부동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버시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니까 starter pack이 없으신 분들도 드라이독하고 익셉셔널리스트 웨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돈을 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른쪽 위에 카드를 하나 띄워 드릴 테니까 범죄 조직 starter pack이 없는 분들은 이 원리를 이용해서 그 카드의 영상을 참고를 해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설정 확인, 플레이, 얘를 누르고요. 이 화면에서 이에스씨를 누르고 작업을 종료해 주세요.
자, 우리는 다시 공항 근처에 부동산으로 워프를 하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이 버튼을 눌러서 부동산을 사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속으로 하는 방법이죠. 산비타스 부동산에 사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 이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이에스씨를 누르고 지도에 들어가서 여기 산비타스 부동산 있죠? 이 산비타스 부동산이 있죠? 이쪽으로 작업 시작, 확인, 설정 확인, 플레이, 예, 이에스씨를 누르고 예. 그러니까 뭐 저 같은 지금 피씨 유저 초보분들도 굉장히 간단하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오오오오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죽었네요. 뭐 죽어도 상관없습니다. 글리치 하는 데는 뭐 문제가 없으니까. 뭐 혹시 제가 지금 만든 작업 위치가 마음에 안 드신 분들은 생성기를 이용을 해서 본인이 그냥 만들어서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뭐야 이거. 차 뺏는 방법을 모르겠네. 아무튼 열심히 달려가 줍시다. 저희 산비타스 부동산을 향해서. 여기죠. 이 산비타스 부동산 아파트 구입을 하려면 이 버튼을 눌러서 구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육 번에 이백만 원이 merging이 되어 있죠. 이백만 원을 그대로 받아서 엔터를 광크를 해서 glitch를 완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굉장히 어렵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리만 정확하게 알면 다 따라할 수 있는 glitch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 위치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지금 한번 떨어져 죽었는데 갑자기 빡치네. 살짝 낙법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은 죽지 말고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은 뭐 조금 더 괜찮은 잡의 위치가 산비타스 쪽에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고정 링크를 해서 어, 다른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게 또 표기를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고맙습니다.